옛날에, 옛날에는 이 밑에 이 돌 밑에 마인크래프트 스톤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있죠. 이게 아니라 번호로 돼 있었어. 번호였음, 번호. 예를 들어서 돌은 일 번이고 공기 블럭이 영 번, 그리고 잔디 블럭이 이 번이고 흙이 삼 번이에요. 일, 이, 이게 삼형제예요. 삼형제. 일, 이, 삼 번으로. 이거 이제 지금 WorldEdit plugin mod로도 되는데 일 번은 돌, 이 번은 잔디, 삼 번은 흙, 조약돌 사 번. 필요한 블럭은 다 외웠어야 됐어. 필요한 블럭은. 티엔티 사십육 번. 사십육 번으로 하면은 부서지는 티엔티, 사십육 대 일로 하면은 건드리면 터지는 티엔티. 아! 오십이 번이 철블럭인가? 사십이 번인가? 어, 사십이 번 철블럭. 제일 많이 쓴 거! 철블럭 사십이 번. 우리 그때 아주 험악한 세상을 살고 있었어요. 옆에 블럭 코드 돼 있는 거 옆에 띄워놓고 어? 몇 번인지 찾아가면서 돌블럭은 일 번이고 조약돌은 사 번이군 그러고 있었지. 백오십오는 뭐지? 맞다 맞다, 석영도 많이 썼어. 백오십오 번. 팔십구 번이 바다 랜턴인가? 아, 팔십구 번 발광석이네. 어쨌든 빛나는 뭐, 뭐였던 걸로 기억을 해. 그래서 항상 조명을 설치하려면 팔십구 번을 입력했었거든요. Bedrock 십칠 번. 아, 아니네. 칠 번인가? 아, 칠 번, 칠 번. 십칠 번이 아니고 칠 번. 아, 오래돼가지고 가물가물한데 얼핏 기억하고 있죠, 그쵸? 불이 오십 번 아닌가? 아, 오십일 번이구나. 아, 불 오십일 번이네. 아, 까비! 까비, 까비. 오십 번까지는 기억했네. <laughs> 그래, 이거 이제 색깔이 있거든, 색깔. 지금은 이제 red wool, orange wool 이런 식으로 다 나눠졌는데 옛날에는 이게 나눠져 있지 않고 울 하나로 통합이었단 말이에요. 양털이 삼십오 번인데 삼십오 옆에 숫자 하나가 더 붙어. 일, 이, 일부터 십오까지. 그게 색깔임. 십사 번이 빨간색, 십오 번이 검은색, 영 번이 하얀색, 일 번이 주황색? <laughs> 근데 이거 요즘에, 요즘에도 가끔 써요. 이거 이제 참나무 판자 같은 설치할 때 참나무 판자 full name 쓰기 귀찮을 때 그냥 이렇게 써버림. 내가 잊을 수 없는 구십팔 번, 구십팔 번 석재벽돌이거든요. 진짜 하루 종일 썼던 구십팔 번. 왜냐고? 대신전의 비밀 때 썼으니까. 하루 종일 구십팔 번 입력하고 다녔죠. 백육십육 번이 방벽? 그렇지 그렇지. 백육십육 번 방벽 맞습니다. 자, 이거 이제 십이 번이 모래, 십삼 번이 자갈, 십사, 십오, 십육 기억 안 나고 십칠 번이 나무 원목. 이거 알았어야 됐어. 이거 모르면은 건축하기 힘들었다고. 매번 표를 보고 보고 할 순 없어가지고 기억을 했단 말이에요. 사십오 번 벽돌, 사십육 번 티엔티, 사십칠 번 책장, 사십팔 번 이끼 낀 조약돌, 사십구 번 흑요석. 와, 근데 이제는 와, 이거 이거 번호로 다 이거 번호로 다 하라고 하면 정말 끔찍한데요. 블록 진짜 많아. 아이템 진짜 많아졌어. 우리는 블럭을 번호로 소환하던 시절이 있었다. 지금은 아주 편리한 세상이야. 그냥 마우스 올리면 코드 다 나오잖아 이거.